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제사를 드릴 것인가, 또 제사장은 어떤 일들을 하는가, 어떤 복장을 하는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가 어저께는 분향단에 대한 얘기를 했죠. 그래서 분향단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그 향기를 지속적으로 올려드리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어디에 있다 그랬어요? 성소 안에 있다. 그래서 이 분향단은 우리의 기도라고 얘기를 한다면 성령의 역사, 그 다음에 오른쪽에 떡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이쪽에 빛 대신 우리 하나님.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성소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은 다시 이 성소에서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밖으로 나오면 제일 앞에 뭐가 있느냐면은 물두멍이 있어요. 거꾸로 얘기를 하면 모든 이 성전에, 이 성막에 들어가기 위해서 제일 앞에 뭐가 있어요? 번제단이 있어요. 그리고 번제단 앞에 뭐가 있냐면 바로 물두멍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안으로 이제 성소 안으로 들어가면 그곳에 이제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다, 그 말이죠. 그런데 이제 오늘 여기 주시는 말씀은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이 생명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을 우리가 어떻게 감사함으로 살겠는가 하는 것들에 대한 말씀을 먼저 하시고, 그리고 이제 물두멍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데 오늘 두 가지 얘기입니다. 한번 좀 듣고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를 주시는가 하는 것을 보도록 합니다. 오늘 본문 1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굉장한 얘기죠 이게, 그죠? 하나님께서 직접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이건 뭐 두말할 것도 없이 그냥 빨간 줄도 치고 노란 줄도 치고 파란 줄도 치고 <laughs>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다. 정신 바짝 차려서 들어야죠. 자, 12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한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하는 게 뭐 때문에 조사할까요? 두 가지 이유예요. 하나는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이제 얼만큼 우리가 싸울 수 있는 그러한 병력이 되는가 하는 것을 알기 위해서 이 숫자를 계수하죠. 그 다음에 또 한 번은 언제냐면 언제겠어요? 그렇죠. 세금 부과할 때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얼마나 세수가 될 것인가 하면서 사람의 수를 계수를 하는데, 이 모세 때 숫자를 했고 또 다음에 다윗 때 이제 그것을 하죠. 근데 다윗 때는 두 번 하는데 앞에 할 때는 하나님이 하라 그래서 그건 됐고, 근데 후반부에 그 계수를 한 것은 뭐 때문에 그래요? 자기 자신이 야, 내가 이만큼 많은 사람들이 있어 우리 병력이 이만큼 됐어 하고 좀 뭔가 자랑하고 싶어서 이제 그 숫자를 계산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하나님께서 막 진노하신 거예요. 야, 네가 뭘 여태껏 믿고 이렇게 살았니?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화를 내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지금 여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수요를 조사하는 것은 지금 뭐 때문에 하는가? 세금을 부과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하나님 앞에 드리는 세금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속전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죄를, 하나님께서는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는 그러한 표로 속전을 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걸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20세 이상 되는 모든 사람들은 속전을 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지금 애굽에서 나올 때 구원받지 않았냐, 내가 너를 구원해 줬다, 이걸 표시하는 것이 바로 이 속전이라고 하는 건데, 이 속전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참 재미있어요. 이게 바로 뭐냐면 코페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코페르라고 하는 단어는 이게 역청이잖아요. 역청이 뭐냐면 이 아스팔트예요. 아스팔트. 그래서 어디에 이 역청을 바르냐면 모세가 그 갈대 상자에 넣어가지고 이제 모세의 엄마가 그렇게 해서 이제 나일강에 뛰었잖아요. 그때 이제 이 갈대 상자에 그냥 띄우면 어떻게 돼요? 물에 빠지죠. 그럼 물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뭐를 칠하느냐면 이 역청을 칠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코페르입니다. 그러니까 이 코페르라고 하는 단어를 똑같이 쓰고 있는데 이 말은 그건 뭘 의미하느냐면 내가 너를 구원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보면, 그 전에 보면 노아 있잖아요. 노아가 뭐를 만들었어요? 방주. 그리고 방주에다가 안에 전부 역청을 발랐고 이 코페르를 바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그 코페르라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구원을 상징하고 있어요. 그런데 바로 여기 이 속전이라고 하는 것을 코페르라고 하는 단어를 썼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에요? 여기 애굽에서부터 구원해 주시고 건져 주셨고, 이런 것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속전을 내라고 하는 것을 의미에서 코페르라는 단어를 썼어요. 근데 나중에 이게 또 보면 이 코페르라고 하는 단어는 같은 단어인데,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히브리어는요, 이 자음이 있고 모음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이 자음이 거의 모든 것을 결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자음에 의해서 어떻게 읽느냐 이거에 따라서 조금씩 의미가 변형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코페르가 나중에는요 카파르라는 단어로 또 바뀌어요. 그래서 이 카파르라고 하는 단어는 뭐냐면 덮는다는 거예요. 덮어준다. 뭘 덮어줄까요? 죄를 덮어주는 거예요. 이게 속전은 바로 뭐냐면 덮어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속전, 예? 우리 구속해서 하는 돈이다 해가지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덮어지는 거예요. 죄가. 예? 이게 바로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거죠. 그게 바로 우리를 덮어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코페르는 카파르가 되었고, 나중에 이제 이 속죄의 날 같은 것을 이제 얘기를 할 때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욤키푸르라는 얘기를 단어 써요. 그러니까 이 키푸르라고 하는 말은 또 역시 마찬가지거든요. 이 모음만 달라지지 자음은 그대로예요. 근데 욤이라고 하는 것은 그 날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속죄의 날, 구속의 날, 이 날이 바로 욤키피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단어를 지금 모음에 따라서 바뀌어지는 건데 이게 역청, 예, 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것은 덮어준다, 우리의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준다, 이런 의미가 있고, 바로 우리의 구속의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자들이 여기 꽃갈 모자 같은 거, 아, 꽃갈인가 이거 뭐 쓰는 거 아시죠? 이걸 바로 뭐냐면 키파라 그러거든요. 예, 이것도 거기서 같은 의미에서 시작돼요. 덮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감히 설 수 없다. 그래서 이것을 꼭 쓰고 있죠. 그래서 유대인들, 정통 유대인들은 다 그것을 쓰고 다닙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스라엘의 수요대로 조사할 때에 12절 다시 읽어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리라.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네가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매년 이것을 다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서 만약에 너희가 이 속전을 계속해서 내고 그리고 이것을 낸다고 하는 의미는 뭘 의미해요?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구원에 대한 감사함으로 이것을 내게 될 때 뭐가 없어요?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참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이죠, 출애굽할 때 얼마가 나왔어요? 숫자가 60만 명이죠. 그런데 이 60만 명은 남자들의 숫자만이거든요. 그러니까 여자 아이들 다 하면 한 200만 혹은 300만 정도로 추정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200, 300만 명이 같이 이렇게 막 군집 생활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함께 다니고 함께 먹고 또 함께 배설도 하잖아요. 그게 어떨까요? 물론 먹는 건 하나님이 주셨어요. 뭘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셨어요. 여러분 그 배설은 어떻게 했을까?
어마어마하겠죠? 물론 광야니까 뭐 아무데나 다 했겠죠. <laughs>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뭐 이렇게 흙으로 덮고 뭐 그렇게 했겠죠. 자칫 잘못하면 이게 전염병이 한번 걸리면요, 이 전염병을 통해서 이 모든 사람 다 몰살합니다. 한꺼번에 모여 있는데 생각을 해봐요. 예? 죽으면 그냥 다 죽을 수 있어요. 근데 광야 생활 40년 동안 하면서 여기 질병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치유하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그때 쓴물을 단물로 바꾸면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전염병이 너희가 없게 하겠다, 이 말씀이거든요. 근데 전염병이 정말 없었어요. 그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었죠. 이게 바로 뭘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속전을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할 것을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너희들이 속전을 제대로 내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살게 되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너희들에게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랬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죄사함에 대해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 사해 준 것을 감사하면서 살게 되면 우리는 질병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적으로요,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 더 건강하냐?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긍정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질병이 많지 않다 그럽니다. 또 질병이 있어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그런데 뭐 맨날 불평불만하고 짜증내고 맨날, 예, 이런 사람들이 이제 부정적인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에게 질병이 훨씬 빨리 오고 이런 사람들은 정말 질병이 오더라도 견뎌내기 어렵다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 사람 질병이 있는데 보니까 저 사람은 부정적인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지는 마세요. 이건 또 다른 얘기예요. 그러나 대부분 일반적으로 본다면 우리가 감사하며 살고 기쁨으로 살고 긍정적으로 사는 사람들은요, 이 질병 같은 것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고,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감사하며 살아보세요. 무슨 스트레스가 그렇게 많이 있겠어요? 마음의 평안이 있죠. 예, 그리고 무슨 어려운 문제가 있더라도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하나님께서 하신다. 예, 내가 할 수는 없다. 내가 할 수 없으면 오히려 더 감사한 거예요. 내가 할 수 있으면 내가 하면 되는 거고. 특별히 말이죠, 우리가 돈으로 해결할 문제가 있다? 그거는요, 최고로 고마운 거예요. 아니, 돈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고마워요. 그게 해결할 수 있는 길이 확실하니까 말이죠. 그러니까 아이고, 이거 돈 아까워서 막 그냥 아이고 이걸 거기다 써? 제발 그러지 말고 돈으로 해결해? 아, 그럼 좋다. 얼마라도 써. 예? 있으면 쓰라 그 말이에요. 근데 내가 돈이 없어 전혀. 그럼 어떡합니까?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럼 어떡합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새벽기도 나와요. <laughs> 예? 그래서 좀 작정하고 기도해요. 이건 내가 할 게 아닌데, 내가 도저히 못하는데 하나님이 하셔야 되겠는데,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삶 속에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요. 그리고 좀 감사하며 살고 기쁨으로 살고 좀 긍정적으로 살고, 예, 하나님이 하십니다. 예, 이렇게 되면 내 마음이 평안하면 뭐까지 평안해져요? 내 몸까지 평안해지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약속했으니까 그거예요. 너희 질병 없게 해주겠다. 나랑 관계 제대로 맺고 살아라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약 중에서 최고의 보약은 뭐예요? 구약과 신약이에요. 예, 언약이에요. 언약. 하나님의 말씀 잘 먹고 살고, 예, 그리고 기쁨으로 살고 하나님과 관계 맺고 살고 이 약 잘 먹으시기 바랍니다. 예, 무슨 뭐 보약 먹으려고 맨날 그냥 돈 많이 쓰지 말고 신약 구약 잘 먹어요. 자, 그래서 여기 뭐예요? 다시 한번 읽습니다. 12절. 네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함이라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하나님 질병 없으려면 너희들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에 13절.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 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 세겔은 여호와께 드릴지며. 그래서 이 세겔 정도라면 은 세겔인데 이게 이제 어느 정도가 되냐면 한 데나리온이 그 두 데나리온이 한 세겔 정도 되니까 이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것은 하루 품삯이잖아요. 그러니까 한 오늘날로 얘기하면 예를 들면 한 20만 원. 그리고 여기에서 반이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한 10만 원. 그리고 거기에서 이 10만 원 정도 뭐 그렇게 되는 모양이에요. 뭐 그렇게 되겠죠. 이거는 정확히 모르는데 다시 계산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또 계산이 정확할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 단위 자체가 시대마다 좀 달라요. 이 세겔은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돈 단위로 씁니다. 그래서 셰켈이라고 해가지고 쓰는 단위인데 어쨌든 여기 그만큼씩 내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14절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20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20살 이상 되면 모두 속전을 내야 된다. 15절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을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아, 나는 가난하니까요 좀 봐줘요. 난 조금만 낼게요. 4분의 1만 낼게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내가 돈 좀 더 있으니까 너는 더 낼 거야. 이런 거 없다. 그 말이 속전에 관한 한. 우리가 제사를 드릴 때는 어떻게 해요? 돈 있는 사람은 소를 잡아요. 예, 그 다음에 조금 그렇게 많지 않은 사람은 양을 잡아요. 돈 없는 사람은 뭐 잡아요? 비둘기 잡아요. 예수님 돈 없었어요 옛날에. 그래서 예수님 비둘기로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번제단은 뭐예요? 돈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을 구별해서 이렇게 해요. 그런데 이 속전은 뭐예요? 다 똑같아. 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서 다 똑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함도 똑같이 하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속전은 모두 똑같습니다. 돈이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이게 뭘 얘기를 할까요? 인간의 가치가 동일하다는 거예요. 예, 돈 있는 사람이라고 말이죠.
더 좋은 걸 갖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안 좋은 걸 갖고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요즘 뭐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뭐 자본주의 아니래도 그래요. 돈 있는 사람 없는 사람들 그냥 막 구별이 되고 그러잖아요. 제일 구별되는 데가 어딘지 아십니까? 여러분 저 비행기 뜰 때 비행기 날아가는 거 한번 보시죠? 그냥 우리가 보기에는 보통 비행기인데 가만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야, 저 앞에 제일 위에 있는 사람들은 한번 값에 한 몇 배 줬겠지? 5배 주고, 그 다음에 2배 이상 된 사람은 또 그 앞에 앉았고, 그 다음에 이코노미에 있는 사람들은 그 다음이고, 이게 완전히 이 클래스가 정하잖아요. 클래스가. 이게 제일 클래스가 정해져 있는 것이 비행기 아닌 것 같아. 예, 그잖아요. 거기 못 가게 해요. 이 천막 쳐놓고, 예, 휘장을 해놓는 거야. 뭐 그래서 이 휘장이 쫙 갈라지면 좋겠는데 안 갈라져 그거는. 예, 그런데 딱 클래스가 정해져 있는. 아무튼 이 세상은 그런 클래스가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 구원의 문제는 클래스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이건 똑같은 거예요. 돈이 있으나 없으나 마찬가지예요. 예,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명이 건짐을 받게 되었기 때문이라 하는 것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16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용도가 분명해요. 이 속전을 가지고 뭐 할 거냐? 이거는 회막 봉사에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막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이것은 어느 돈으로 하냐? 이걸로 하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모든 백성의 그 남자들은 뭐 하라? 속전을 내라. 네, 속전을 내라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속전을 내는 것은 곧 뭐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그 죄를 덮어주시는 이 카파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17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또 말씀하시네. 하나님이, 야, 이거는 정말 대단한 거라니까요. 이건 반드시 이거 끝까지 가지고 갈 거예요. 자, 18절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성소와 지성소 있잖아요. 그 성소와 지성소, 이게 이제 실내예요, 실내. 그리고 이 실외로 나오면 바로 앞에 물두멍이 있는 거예요. 근데 물두멍이 왜 여기 번제단과 여기 성소 사이에 물두멍이 왜 거기 중간에 있어야 될까요? 이유는 뭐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여기 번제단에서 이 제사를 드리잖아요. 그러면 온갖 그냥 피가 묻고, 예. 게다가 여러분 여기 그 성소, 지성소 이 성막을 만들 때요, 여기 천장 만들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널판으로 해가지고 이 벽도 다 만들죠. 다 만들어요. 근데 뭐가 없냐면 밑에 바닥은 없어요. 바닥에 그냥 대리석을 쫙 깔아라 그러면 좋았는데 바닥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바닥은 뭐예요? 보통 그냥 광야에서 있는 그 상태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 지저분하게 지성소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어떡하느냐? 지금 번제단에서 묻은 온갖 묻은 저 피에 또 여기 지저분했던 모든 먼지 이걸 가지고 이 성소 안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가 뭘 만들라? 물두멍을 만들라는 거예요. 이게 목간통이에요. 목욕하고 들어가라. 근데 목욕하는데 어디 온 몸을 닦는 게 아니라 손과 발을 닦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너는 물두멍을 만들어. 예? 그래서 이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라. 뭐 놋으로 만들래. 놋은요 주로 어디에 쓰인다 그랬어요? 심판할 때 쓰이는 거예요. 예. 근데 나중에 보면요, 이 물두멍 만드는데 재밌는 게 뭐냐면 뭘로 만들라 그랬냐면요, 하나님께서 여자들이 그 당시에 아주 그냥 귀하게 갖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거울이에요, 거울. 예. 근데 우리는 이 수은을 유리에다 붙여가지고 하는 거울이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거울은 뭐예요? 놋 거울이에요. 그래서 요만한 손거울들이 있어요. 돈 있는 사람들이 다 갖고 다녀. 그래가지고 이 놋을 그냥 계속 닦아대는 거야. 그럼 얼굴로 이렇게 비추고 하는 거. 이거 아주 귀하게 보는 거거든요, 여자들이. 그런데 나중에 여기 성전을 지을 때 보면 그 놋을 다 가져와가지고 놋을 어디에다 썼느냐? 이걸 녹여가지고 여기 바로 물두멍을 만드는 데 썼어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요, 이 자기 자신을 들여다봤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을 가리켜, 이것을 이제는 물두멍으로 만들었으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거 아닙니까? 저거 내 아내가 쓰던 손 거울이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자기 자신을 이제 되돌아보는 거예요. 거울로 자기 봤던 그것을 이 자기 자신 손을 씻으면서 자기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다고 하는 이런 것 아니겠어요? 이것은 이제 사실은 바쳤다고 하는 것이 또 이 자기들이 나만 보던 이거를 이제는 더 큰 일로 썼다라고 하는 뭐 이런 의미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그랬어요. 그 안에 물을 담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요, 사이즈가 없어. 크기를 어떻게 하라는 말이 없어요. 이거는 뭐예요? 더럽혀진 정도에 따라서 우리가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크게 만들려면 크게 만들 수 있고 작게 만들면 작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성막에 대한 얘기를 할 때 보면은 어떤 때는요, 이 물두멍을 요만하게 <laughs> 만든 데도 있고 이만하게, 그게 그거는 사이즈를 얘기 안 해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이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고 씻게 하되 그것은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물을 담으라 그랬어요. 예수님도 여러분 그 세족식 하실 때 그러지 않았나요? 이 대야를 가져오라 그랬어요. 그 대야가 바로 여기로 얘기하는 물두멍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발을 씻겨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은요 자꾸 씻겨주는 거죠. 우리 주님 굉장히 청결하신 분 같아요. 그 청결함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은 이거 깨끗하게 되기를 원해. 그러니까 이제 이 베드로가 내 발을 어떻게 씻깁니까? 그랬더니 야, 너 내가 발을 씻겨주지 않으면 나랑 나는 상관없어. 그러니까 아, 그럼 몸까지 씻겨주세요. 야, 이 내가 때밀인 줄 알아. 예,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손발만 씻으면 된다. 왜? 목욕하는 건 뭐예요? 목욕하는 것은 우리의 원죄를 씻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우리의 중생의 관계예요. 중생의. 그러니까 이거는 회개가 아니에요. 회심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은 처음에 예수 믿고 나면 회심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해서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와요. 그 다음에 회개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 어딥니까? 요 옆에 있는 뭐죠? 그 저기 구원파. 예? 옆에 교회 있잖아요. 구원파 교회 바로 옆에 우리 교회. 예? 그 구원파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뭐 중생의 비밀 그러면서 한 번 죄 씻은 사람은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말라 그래요. 이거는 원죄와 자범죄를 구별하지 못하는 거예요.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에요. 그리고 성경에 그렇게 나오질 않아요. 우리의 죄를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죠. 어쨌든 이 물두멍을 만들라 그랬어요. 그래서 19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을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안 씻으면 죽는다는 것이죠. 씻어야 돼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물두멍을 두어서 어떡하라고요? 씻으라. 예, 씻으라. 예, 오늘 우리가 찬송도 불렀잖아요. 네, 물로 씻으라. 하나님 앞에서 깨끗이 정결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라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 회개하고 그리고 다시 씻고 일어설 수 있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